아이고, 시작부터 또 난리다 난리야. 나도 총 들고 좀 쏴보자 이 새끼들아. 에휴, 이십 초 남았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어디로 떨어질까나. 소리가 너무 크네. 어, 여긴 좀 위험하고, 어, 끝에서 시작하지. 끝에서 시작을 하는 게 나을려나. 얼추 여기 떨어지겠습니다. 이쪽, 이쪽으로. 여기 잘 안, 없더라. 아, 절로 다 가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시작하자마자 광탈당하겠네. 어, 아무도 없네요. 나이스. 내 사랑 사일육을 얻기 위해서. 야, 매우 낮음하니까 그래도 렉 안 먹는다, 야. 매우 낮음하니까 렉을 안 먹어. 문제는 좀, 이게 내 게임 플레이하는데도 지장을 줄지 모르겠다.
싸울 때 프레임을 봐야죠.
그렇지. 아, 바지 벗어. 안 입어. 룩달, 룩달이다, 이게 바로. 야, 스코프 또 얻었다. 이배율. <laughs> 이배율 얻었다, 이배율.
예.
<laughs> 야, 아까도, 아까도 진짜 이배율에 그게 있더니만 계속 이배율만 나오네.
예, 예.
배율도 아닌 배율이다. 그래, 상의는 입혀주자. 하의를 안 입힌다. 사일육이야, 어딨니? 사일육아 나와라, 나와라. 에이씨, 그래, 이거라도 얻자, 일단.
없는 거보단 낫다. <clears throat> 야, 시작부터 저렇게 뒤지는 건 둘 중 하나겠지? 오, 씨발! 얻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씨발!
튕긴 애들 마지막에 강제로 내려져가지고 어, 피 먹는 거.
어. 아, 씨발, 존나 행복하다! 아! 살리고 왔다! 어, 아, 씨발, 이렇게 행복할 수가요? 아, 행복합니다. 어, 움큐도 있었네? 못 봤네, 이걸. 그러면 대용량도 먹고. 야, 나 시작부터 은근 파밍 잘 된다? 소음기도 없고, 대용량 없고, 앵글에, 뭐, 앵글은 뭐 그렇다 치고.
사배율만 먹.
어, 사백만 있으면 딱인데.
사배율이랑
무슨 키트? 아, 구급상자? 야, 움큐가 나올라나? 아니면은, 사이가가 나올려나? 뭐가, 뭐가 좋을까?
하고 있으면은
그래, 사이가 들자.
그래도 바로.
아, 처음부터 행복합니다. 아, 저는 오늘 하루 매우 행복합니다. 어, 벡터도 있었네? 그래, 이렇게라도 하자, 일단. 최대한. 어디냐? 아, 씨발, 또 저기야. 아, 나 정말 진짜 운빨 없네, 진짜. 자, 과연 오늘 몇 분 컷을 할 것인가? 배그 산지 이제 한, 한 시간, 한 시간 좀 넘은. 야, 이 제목을 뭐라고 붙여야 되냐? 사일육 찾아 삼만리, 삼만리라고 해야 되나? 어이구, 씨발. 아, 개머리판, 아, 이쁘네, 아주. 각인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이 정도는 뭐. 이제 배틀그라운드는 정말 밀덕이 한 명이 만든, 분명히 있을 거야, 직원 중에. 없을 수가 없어. 엠쓰리가, 엠쓰리 맞지, 이게? 어, 이거까지 지원을 했네? 몰랐네. 한번 이 사일육도 제대로 음성으로 리뷰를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아무래도 컴 사양이 안 좋다 보니까 렉을 좀 먹네. 스쿨이나 가야겠다. 학교 나가야지.
아까 한 새끼 있었거든? 쐈는데 못 죽였어. 조준하고 쐈어야 되는데 그냥 이러고 대놓고 쏴가지고 밑으로 쏠려가지고. 저 새끼 나 지금 입질하는 거였지? 저 총 쏘는 거? 그러니까 조카 그런 도발에 내가 걸려들 거 아니야? 아 씨발, 제가 원만 어떻게 됐으면 좋은데. 잡았다 씨발. 와, 한 새끼 더 있다. 옆에 있다 바로. 야, 스쿠레이 가만히 있으니까 존나 많이 몰려. 이게 중앙지점이라서. 그렇지 씨발. <laughs> 아 씨발, 이제 좀 마음이 놓이네. 아 아니 지금 탑이 지금 여기가 중앙이야 거의. 씨발 처먹을 거 하나도 없다. 그리고 난 그렇게 빨 광탈을 하게 되는데. 야, 끝까지 진짜 네 말대로 배율은 정말 안 나온다. 형이 생각했을 때 운빨도 운빨인데 이거 그것도 있지 않냐? 이 게임 안에 도대체 배율 있는 그게 몇 개나 있을까? 이것도 랜덤인가? 됐어, 나는 뭐 여기까지 했어. 나는 그냥 <laughs> 이 정도면 잘한 거다.
남자들.
아, 조까 나 그런 거 안 따져. 난 그런 거 안 따진 남자임. 아니 기대는 하는데 내가 뭐 그렇게 목숨 걸고 그렇게까지 한 놈은 아니야. 씨발. 아 씨발, 하필 저 자기장이냐 또. 아 잡았다. <laughs> 잡았다. 야, 삼 층에서 떨어져서 살려나 죽으려나?
잠깐만.
아, 여기 있다.
분명히 학교 쪽에 한 마리 있었는데. 학교 쪽에서 분명 한 새끼가 있었어. 발소리 들렸는데 어느샌가 없어지더라고. 야, 생각보다 존나 오래 했네. 나 이거 한 이십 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야, 저기, 야, 이거 물탱크 안으로 못 올라가지. 물탱크 위로.
올라가 사다리 없어.
사다리 없지. 그러다, 씨. 그래, 씨발, 여기서 뻑이다. 나는 이제. 그래, 니들끼리 피 터지게 싸워라.
저 구간이 끝났다.
아, 씨발! 뒤다. 아, 씨발.
아, 상자가 없네. 못 보고 갔네.
연막 탔다. 이 새끼 일로 온다. 구십 퍼센트 일로 온다. 저기 있다. 어? 잡은 거냐? 씨발, 어떻게 된 거냐? 뭔 트레이서요? 씨발? 그 눈앞에 사라지네?
저게 연막 은신술인가 그거.
뭐 이런 거지 같은 게 다 있어? 이런 씨발? 어쩔 수 없이 내려가야 되잖아. 족같네? 저 옆에 애새끼 있는데?
어?
어? 좆됐다. 아, 씨발.
이걸?
이걸?